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킹 아서 레전드 라이즈 재밌게 잘 즐기고 계시죠? 저도 너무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봉인된 신전 두 명을 한번 잡아볼 건데요. 하나는 죽음의 주인이고 하나는 종말의 지배자예요. 그런데 일단 뭐 둘 다 칠 단계 기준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대부분의 공략들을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칠 단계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봉인된 신전 같은 경우에는 오 단계가 넘으면은 오 단계가 넘어도 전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 단계 이상을 클리어 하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일단 하나씩 클리어하면 또 패키지가 뜨는데 이 패키지가 꽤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전설 선택권 말고 전설만 주는 그게 있어요. 그거가 뜬다면은 구입을 하시는 것도 괜찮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죽음의 주인부터 가보도록 하디요. 저는 일단 이렇게 가는데 어, 여기서 얘를 빼고 뭐 길련을 넣어도 되고 뭐 여러 개를 넣어도 됩니다. 근데 이번에 그냥 이벤트로 준 게 어, 기네비어기도 하고, 기네비어의 스킬은 뭐 따로 다른 스킬을 올리지 않고 운 좋게 좀 가운데가 다 찍혀서 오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 무적과 약화 효과 해제 같은 것도 좀 있어요. 뭐 뒤에 것들을 더 찍을 수도 있는데 지금 풍속성을 좀, 아니, 사냥개를 조금 아껴두고 있어서 다른 사냥개들을 없기 때문에 뭐 말 나온 김에 하나를 찍어볼게요. 일단 세 번째 거와 첫 번째 게 있는데 첫 번째 게 더 좋지 않나. 이거! 아, 바로 떠주죠. 네, 이렇게 패시브 스킬을 항상 가져가는 게 좋다. 네, 이렇게 하나씩 달아서 가보도록 하고, 어, 이제 몰간 같은 경우가 좀 특이해요. 몰간 같은 경우는 저는 무기를 두 개 다 최근에 이제 삼 단계 이 화속성이 원래 무기고 풍속성 무기를 원래 올리고 있었다가 화속성과 풍속성을 동시에 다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세 번째 스킬, 그다음에 여기 두 번째 스킬, 세 번째 스킬을 쓰는데 이 수면이 걸리는 친구는 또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회복 방해를 해주거나 아니면은 방어력 감소를 걸어주기 위해서 때리는데, 화속성 같은 경우에는 이 회복 방해와 받는 피해 증가가 동시에 있어요. 물론 뭐 회복 방해가 얘한테 필요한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받는 피해 증가를 넣기 위해서 우리를 가져가는 거라면은 여기 있는 두 번째 기력 공격 시마다 오십 퍼센트 확률이고 이거는 칠십, 아니, 이건 팔십 퍼센트의 확률이죠. 그죠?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들어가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풍속성이라면 모든 적한테 반감을 걸어주는 거고, 이거는 딱 하나를 지정해서 그 친구에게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이제 걸어주는 건데, 원래 일 턴인데 저는 일 턴 증가가 더 붙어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화속성을 가져가는 게 조금 더 나아 보이긴 합니다. 일, 그, 일 스킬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확률로 수면 부여, 오십 퍼센트 확률로 수면 부여, 이건 똑같, 똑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화속성을 하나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화속성을 가져갈 거고요. 그 다음에 길리언도 지금 무기를 들었는데 두 번째에 있는 스킬을 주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썼을 때 생명력이 가장 낮은 아군에게 피해 그 치유를 해주면서 나머지 모든 아군한테 일정 확률로 힐을 주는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 베디비어는 기본적인 두 번째 스킬을 사용하는 것으로 할게요. 일단 한 번씩만 돌 거고 더 높은 단계를 저는 try 할 거라서 요거는 요런 느낌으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연속 전투. 이거 오토로 돌릴 거면은 보스 우선을 보통 하실 텐데 여기서는 봉인된 이 신전 같은 경우에는 보스 우선을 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토를 돌리시는 것보단 딱 다섯 판이니까 수동 전투를 하시는 거를 웬만하면은 추천을 드릴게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일단 캐릭터가 들어와 있는데 중요한 게 이 다리들이나 팔들이 살아있으면은 케르눈노스는 좀 딜이 매우 강력하고 여러 번을 때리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팔과 다리 같은 경우에도 이게 다 게이지가, 공격 게이지가 있거든요. 저는 한쪽을 일단 먼저 깹니다. 이렇게 한쪽을 깨고 지금 이 번 스킬을 썼는데 원래 초반이라면은 삼 번 스킬을 쓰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베디비어가 삼 돌 이상이 됐다라고 하면은 기력이 첫 번째 때렸을 때 쿨 타임 사 턴인가 삼 턴으로 기력 두 개가 다시 회복이 되기 때문에 광역으로 한 대 치고 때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빨리 하나를 부수기 위해서 때렸고요. 그 다음 같은 경우에는 사실 기력을 특별히 소비할 이유가 없죠. 뭐 피를 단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첫 번째 걸로 때려주고 힐 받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보호막을 걸어줄 수 있는 거를 한쪽 다리를 노려줍니다. 중요한 거는 이 아래 이 디버프를 여러분들 확인하실 줄 알아야 돼요. 디버프를 확인하실 줄 알아야 되고, 지금 제가 이거 화속성을 갖고 왔잖아요. 갖고 온 이유가 이거였죠. 회복 방해 말고 받는 피해 증가가 이 턴 동안 걸리는 거. 지금 받는 피해 증가를 여기다가 다리에다가 이렇게 걸어줍니다. 미스가 나서 안 들어갔지만 뒤에 보시면은 다리에 방어력 사십 퍼센트 감소에 받는 피해 플러스 팔십 퍼센트라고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 탭키를 누르면 볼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버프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전투는 좀 빨리 할게요. 그러면 여기에 데미지를 넣었을 때 얼마 들어가나 보십시오. 만 이천이백, 만 천이백 힐을 또 작은 걸 넣고요. 여기 원래 두 번째 걸 누르면은 공격 게이지가 감소할 수도 있어요. 아직 반각이 이 턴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남아있죠. 그러면 터지면서 내려오는데 여기 파랑색 보이시나요? 파랑색? 공격 준비 상태로 상태 이상을 부여해야 됩니다. 기절을 걸던가 수면을 걸던가 망각을 걸던가 혼란을 걸던가 유혹을 걸던가, 그죠? 침묵을 걸던가 이런 것도 걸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수면하고 그 다음에 유혹이겠죠? 수면이 아까 전에 여기 일 번 스킬에 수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넣어주는 거예요. 지금 미스가 나서 안 들어갔고, 그 다음은 딜을 그냥 넣어줍니다. 세게.
크리티컬 묻혔죠. 그 다음에 또 상태 이상 풀어주려면 여기 위, 끝에 있는 게 뭐였죠? 유혹이 있죠. 유혹을 넣어볼게요. 근데 제가 지금 따로 적중을 맞추지 않은 상태라서 잘 안 들어갈 거고, 요거는 또 딜을 넣어서 딜이 그냥 죽창이 미쳤다. 그 다음 이제 아군 맞을 차례 됐죠. 아래 공격 게이지 맞췄으니까 그때 이걸 해서 보호막을 쉴드를 딱 걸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얘가 일어나서 때리더라도 수면을 지금 걸어주면 좋겠지만 어차피 지금 일어날 때 됐죠. 그런 경우에는 이 턴짜리 보다 받는 피해 증가 걸어줍니다. 보시면은 여기에 방어력 감소가 그대로 들어가 있고 상대 공격력이 지금 올라가 있죠. 아까 그거를 없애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이 상태에서 그 다음 공격 게이지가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지금 두 칸짜리가 있잖아요. 하나만 써서 딜을 넣어주고요. 이 쉴드가 생긴 이유가 그 시간 안에 해당 기믹을 깨지 못했기 때문에 쉴드가 생긴 거예요. 아니면 원래 피, 그냥 피입니다. 에이치피로 돼 있어요. 요걸 세게 넣어서 딜을 더 넣어줘야 되고, 그 게이지 남은 게 여기 왼쪽 위에 있는 삼십일 퍼센트라고 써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 아래쪽에 있는 이 노란색이 공격 게이지인데 많이 높아졌잖아요. 두 번째 거를 때려서 맞춰보면 이렇게 공격 게이지 줄어드는 거 보이시죠? 요게 바로 강압적인 왜구였나요? 이름이? 그 패시브 첫 번째 거 때문입니다. 저도 확률로 걸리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반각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가 걸려있잖아요. 반각을 한번 더 넣어볼게요. 세 번째 스킬로. 안 들어갔네요. 그리고 쉴드를 또 걸어주고, 상대 차례 좀 안 오고 있죠? 베디비어로 딜을 넣고요. 바로 쉴드 깼습니다. 쉴드 깬 상태에서 아직 일 턴이 더 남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남아있는 상태고요. 여기 또 차기 전에 그 다음 차례에 올 수도 있으니까 요걸로 맞춰볼게요. 지금 안 줄었죠? 공격 게이지가. 이렇게 실패도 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두 번째 스킬을 넣어주게 되면은 반각은 남아있고, 어, 화-, 공격 게이지가 감소하는 건데 이 다음 차례가 베디비어 쪽으로 올 거란 말이죠. 두 칸 이상이 필요하니까 이럴 때는 한 칸만 소비해줍니다. 그죠? 그러면은 한 칸 소비해도 받는 피해 증가가 또 팔십 퍼센트가 증가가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반각에 받는 피해 증가 꿀맛돌이! 네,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디버프와 버프를 탭키를 눌러서 확인을 하시면서 디버프를 최대한 걸어주고, 베디비어나 베디비어 외에 다른 극딜러 K 같은 캐릭을 키웠더라도 K 역시도 두 번째 스킬, 그러니까 기력이 두 칸 차 있는 걸로 딜을 해주시면 돼요. 그게 가장 강한 스킬이 많거든요. 웬만한 근접 극딜러 같은 경우 트리스탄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스킬이 대부분 치명타 확률 증가 버프를 스스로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캐릭터 같은 경우는, 어, 공격력 사 셋에 저는 치명타 피해 이 셋 이런 느낌으로 갖췄는데, 여러분들도 공격력 사 셋에 뭐 치명타 확률 증가라든지 피해 증가라든지 이런 부분을 챙기시면 됩니다. 저는 치명타 확률을 안 챙긴 이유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두 번째 스킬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 확률이 자가적으로 붙거든요. 지금 아직 안 붙어있죠? 여기만 안 붙어있는데 곧 보이실 거예요. 두 번째 거 눌러볼게요.
첫 번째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세 칸이죠. 이게 기력을 세 개를 써서 다 쓰는데 기력이 두 칸이 다시 차는 스킬이고, 여기 초반에 똑같이 하나를 깨줍니다. 이게 지금 두 칸을 돌려받은 거예요. 그죠? 돌려받은 거고, 그 다음에 게이지들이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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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는데, 여기서 이 다음에 딜러가 딜을 할 거니까 그냥 아껴서 쓰고요. 그 다음에 맞기 전에 보호막을 깔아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두 턴 가는 반각 효과를 넣어줍니다. 그럼 보시면 팔도 다 사람처럼 다른 개체거든요. 회복 방해가 들어갔는데 크게 의미 없고 받는 피해 사십 퍼센트 들어가 있죠. 이 상태에서 한쪽 팔을 깨기가 굉장히 수월해지는 겁니다. 요때 요 버프로 땅 때릴 건데 지금 탭키를 눌러볼게요. 저주가 지금 이미 걸려있죠. 매턴 십 퍼센트의 피해를 입고 공격력이 감소하는 요 상태가 지금 돼 있는 겁니다. 여기서 딱 딜을 넣어주면 지금 방금 때렸을 때 치명타 확률 사십 퍼센트 증가와 관통 오 퍼센트 증가 떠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두 번째 스킬 자체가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는 건데, 저는 패시브가 좀 더 찍혀 있어서 높은 확률이 좀 올라가지만 치명타 확률을 굳이 맞출 필요가 없어도 치명타 잘 터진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팔 하나 터졌잖아요. 하나 정도만 터트리면 돼요. 두 개를 굳이 다 터트릴 필요까지 없는데 터지면 바보가 되긴 합니다. 근데 왜 안 터트리냐? 여기 게이지 있죠. 요 게이지. 요 게이지 이하로 내려가면 팔이 재생해요. 그러니까 요 전까지는 매우 아프다면은 그냥 저렇게 하나를 깨시고, 아니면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본체만 패도 되거든요. 그래서 본체를 패서 빨리 요 아래쪽을 낮추신 다음에 어차피 팔을 재생하니까 그때 팔을 두 개 뭐 다 깨시던 하나를 깨고 본체를 깨시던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때 또 패턴이 바뀝니다. 그때 보여드릴게요. 지금 가운데 거 눌러서 여기 아래쪽 노, 노란색 게이지를, 공격 게이지죠. 아, 안 줄어들었죠. 그래서 그런 사태를 대비해서 기네비어가 쉴드를 걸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역시 거의 다 찼는데 딜을 넣는 것보다 공격 게이지 감소를 한번 노려볼게요. 아, 안 통했죠? 그때 딜, 딜로 두 대. 그러면은 이비 딜을 한번 하고, 그 다음 또 공격 게이지 감소를 써야 되는데 여기서 첫 번째 걸로 써서 세 칸을 만들어 놓고요. 베디비어가 마저 딜을 해서 가운데 거 아래로 내려갔죠. 지금 게이지가 팔 재생한 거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요때 원래 팔을 깨시던가 아니면 본인이 딜이 충분하다 그러면 그냥 본체만 딜을 하면서 버티고 넘어가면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디버프가 아까 얘기하는 것처럼 몇 개가 걸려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효과 저항도 걸려있죠. 쉴드를 걸어줄 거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기네비어가 삼 돌이기 때문에 이제 기네비어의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은 이런 본인은 무적이 되면서 주변에 있는 상태 이상을 다 풀어주는 효과도 존재하긴 해요. 여기서 저는 본체에 반각을 걸어 볼게요. 보시면은 상대 본체에 공격 게이지 감소 면역이 걸려있죠. 요게. 그러면 여기서 공격 게이지 감소하는 것들을 써봤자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지속 피해도 안 들어갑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잉거스라든지 아니면 랜슬롯이라든지 이런 애들을 여기 가져오는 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봉인된 신전은 대부분 죽창 캐릭, 한방 캐릭이 필요합니다. 한 번에 피를 뺄 수 있는 캐릭. 그래서 K를 잘 키웠다면 K의 풍속성 두 번째 스킬을 쓰는 거고, 아니면 베디비어, 아니면 아서의 스킬을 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팔이 하나 살아있기 때문에 팔이 한쪽 공격하죠. 이런 식으로 지금 저는 계속 본체만 패서 뺄 수 있을 만큼의 딜이 전 되기 때문에 때리는 건데, 여러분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 본체 또 때려볼게요. 공격 게이지 아래 안 줄어들었죠? 이번에 두 번째 걸로 공격 게이지를 줄여보겠습니다. 안 줄어들었죠? 이런 식으로 효과 적중이 지금 안 박혀있거든요, 둘은. 그런 경우에는 어, 공격 게이지가 안 줄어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지금 다른 공격을 제가 받아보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보호막도 걸어준 거예요. 기네비어 같은 경우에 보호막을 걸어서 버텨줘도 지금 팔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두 번 들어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몸통까지 해서 이런 거를 다 버텨야 되기 때문에 원래는 팔을 깨주시는 게 더 좋은 겁니다. 하나씩을. 그냥 극딜러가 있을 거기 때문에 공격 게이지도 줄여볼게요. 실패했죠? 그 다음에 그냥 죽창으로 마무리. 가운데 톡. 이렇게 해서 저는 가운데만 때려서 끝이 됐지만 여러분들은 팔을 하나 더 부시고 깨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클리어를 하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설 탈리스만이 일정 개수가 나오고요. 한 판 도는 걸로 해놨죠. 세 판이 아니라. 그다음 나머지 아래 거는 랜덤하게 나오는데 전설이 잘 안 나오고 전설의 개수 자체가 이게 어 뭐 수사슴 뭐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잖아요. 근데 사실 육분의 일이라서 이걸 모으는 건 쉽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메인 캐릭터 하나, 그러니까 베디비어가 가장 좋긴 한데 또는 수사슴은 K 있잖아요. K가 좀 그 가오 던전을 깨기가 좋으니까 수사슴 쪽이 K를 육성을 하시는 무사과금 아니면은 까마귀를 육성하는 과금러분들, 이런 분들은 그 캐릭터를 먼저 탈리스만이랑 고서를 얻어서 업그레이드를 해서 클리어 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어, 얘 이름 뭐였죠? 케르눈노스. 뭐 실제로 뭐 스테이지에서도 보스 역할을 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하면 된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 먼저 깨봤자 어차피 재생을 하니까 그때까지는 뭐 본체를 빨리빨리 때려가지고 어, 재생 시간을 이 다음 재생하는 것까지 넘긴 다음에 하나씩 줄여주는 뭐 그런 방식으로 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팔을 나중에 깨서 둘 다 없애면은 딜이 거의 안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조합도 꼭 이런 식으로는 할 필요 없고, 죽창 캐릭 하나, 그다음에 힐러 하나, 뭐 이런 느낌으로 가져가시면 돼요. 그리고 방어를 깎을 수 있는 거, 죽창 캐릭이 딜을 빨리 넣을 수 있게 그런 정도를 챙겨 가시면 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악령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